안녕하세요. 타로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다음에 나랑 사귀는 사람의 외모, 성격, 직업, 궁합, 그리고 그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다가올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부터 1번, 2번, 3번, 4번의 카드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보세요. 마음의 결정을 하셨다면 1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에 나한테 다가오는 사람은 어떤 식으로 나한테 다가올 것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은 굉장히 열정적으로 나한테 다가올 겁니다. 내가 가만히 있어도요, 그 사람이 먼저 나한테 다가올 거고요. 근데 겉으로 볼 때는 그 사람이 굉장히 자유로운 사람일 것 같고 속박받기 싫고 구속받기 싫어하는 사람인 것 같지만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은요, 그 사람한테 정말 올인할 정도로 굉장히 열과 성을 다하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아리까리할 수 있어요. 저 사람이 날 좋아해서 다가오는 건가? 아니면 모든 사람한테 다 저렇게 잘해주는 건가? 왜냐면은 그 사람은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영혼이 자유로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약간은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게 아닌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지만, 시간이 점차적으로 지나면서요, 그 사람이 나랑 만나기 위해서 시간을 쓰는 횟수도 많아질 거고요. 먼저 약속을 잡으려고 하는 횟수도 굉장히 많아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나한테 다가오는 사람의 외모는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사람은 살짝 앳된 외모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은 나이대에 비해서 동안으로 보이지만요, 생김새에 비해서요, 약간은 좀 불도저 같은 그러한 스타일의 성격을 소유하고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앳된 외모에 비해서 굉장히 성숙하고 나라면 하지 못했을 어떤 열정적인 선택을 그 사람은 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쉽게 말해서 반전 매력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다음에 다가올 사람의 외모는 앳되대요. 굉장히 동안이래요. 그렇다면 그 사람의 성격은 어떨까요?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반전 매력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외모와 달리 자신한테 주어진 모든 일들을 자기가 다 책임지려고 노력하고 실제로 그 일들을 다 해내는 것처럼 보이고 있는데요. 그 사람은요, 성공이라든가 아니면 어떠한 자신이 원하는 것에 대한 갈망과 성취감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 싶어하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어제 나보다는 오늘의 내가 조금 더 발전해 있어야지, 이런 마음가짐으로 하루하루를 살다 보니까요, 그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책임감들이 굉장히 높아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 사람 자체가요, 굉장히 책임감도 강하고요, 자존감도 좀 높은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있는데, 아마 주변의 영향, 즉 직업적인 영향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은 이제 막 취업을 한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이제 막 취업을 한 신입사원이기 때문에요. 열정적으로 모든 것들을 하려고 하겠죠. 근데 직장도 꽤 괜찮은 곳인 것 같고요. 나중에 직업적인 미래도요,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 회사에서 인정을 받아가지고요, 직급도 빨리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요. 성격도 좋고 외모도 동안에 책임감도 강하고 직업도 좋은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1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굉장히 기분이 좋으시겠는데요. 자, 그렇다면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은 이 사람과 나의 궁합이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연애 초반 같은 경우에는 궁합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서로가 인지하지 못했던 장점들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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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고 전혀 몰랐던 나와 비슷한 어떤 취미라든가 성격, 성향들을 공유하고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서 더욱더 그 사람과 내 사이가 돈독해지고요. 처음보다는 후반 쪽에서 더욱더 이쁘고 사랑스러운 연애를 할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최악의 경우 같은 경우에는요. 이 사람과 썸을 탔는데 첫 번째 썸에서는 연인으로 발전하지 못하고 썸이 끝난 거죠. 근데 우연찮게 그 사람을 다시 만났다거나 아니면 그 사람한테 연락이 와서 다시 만났는데 두 번째 썸 탈 때는 그 사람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지. 그래서 좋은 사이로 발전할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두 번째까지 기다릴 필요가 뭐 있겠습니까? 그냥 첫 번째 때도요, 나의 모든 내면들을 솔직하게 털어놓고 상대방한테 너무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 것보다는요, 있는 그대로 상대방한테 보여주는 것이 오히려 그 사람과의 커플로 전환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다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을 만날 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요. 너무 내 자신을 숨기려고 하지 말고요. 싫은 건 싫다, 좋은 건 좋다라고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조금 더 우리의 연애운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이고 있는 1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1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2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에 나한테 다가오는 사람은 어떤 식으로 나한테 다가올까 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은요, 내가 어떤 부족함 하나 못 느끼고요. 저 사람과 사귀면은 진짜 행복하게 저 사람이 모든 걸 다 잘해줄 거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 사람은 나한테 모든 것을 쏟아부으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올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어떠한 장애물이 있다라고 하더라도요, 그 사람은 분명히 조심스럽게 행동은 하겠지만요, 그것에 굴복하지 않고 나한테 더욱더 열심히 다가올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물론 어떤 탱크처럼 전차처럼 그 사람이 파급력 있게 팍 다가온다라는 것은 아니지만요, 천천히 천천히 내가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그 사람이 이것저것 챙겨주면서 나한테 다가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번에 나한테 다가오는 사람의 외모는 어떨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사람은요, 흔히 말하는 범생이 스타일 있죠. 그치만 웃을 때만큼은요, 굉장히 푸근해 보이고요. 사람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 인자한 미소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 사람이 그냥 무표정으로 있을 때는요, 어렸을 때 공부만 했을 것 같고요. 체육 시간에 자유시간을 주면은요, 계단에 앉아가지고요, 정말 공부만 했을 것 같은 약간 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지만, 웃을 때만큼은요, 세상에 어떠한 악도 이 사람한테는 존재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굉장히 인자한 미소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굉장히 인자하고 푸근한 외모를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의 성격은 어떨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사람은요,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외모랑 마찬가지로요, 누군가를 쉽게 믿고요, 굉장히 약간 좀 어린애 같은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린애 같다라는 게 유치하고 찬란하다 이런 게 아니라요, 약간은 좀 순수한 면모를 많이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남들한테 무언가 선물을 준다거나 기부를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외모만큼이나 성격도요, 굉장히 인자하고 푸근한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2번 분들도 그 상대방이 뭐 연인으로서는 아니더라도 친구로서 또는 아는 사람으로서는요, 정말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그 사람의 성격은 굉장히 좋아요. 그렇다면 그 사람의 직업은 어떨까 봤더니, 직업은요, 성격 자체는 굉장히 좋은 사람인데 일만 나가면 날카로워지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의사라든가 간호사라든가 사람의 생명을 살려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요, 일 자체의 만족도는 좀 높지만요, 어쩔 수 없이 누군가가 실수를 하면은요, 막 뭐라고 해야 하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돈은 좀 많이 버는데 직장에서 외로움을 좀 느끼고 있는 사람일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람은 모든 사람들을 수용해주고 끌어안아주는 그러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성격과 정반대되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돈 자체는 많이 법니다. 하지만 약간 좀 직장에서 스트레스가 좀 많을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만 우리 2번 분이 잘 보듬어 주면은요, 그 사람 나한테 완전 뿅 가겠죠. 그런데 전체적으로 괜찮은 이 사람이 나와의 궁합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 사람과 연애를 하면은요, 약간은 좀 재미가 없다라고 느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나는 조금 음주가무도 좋아하고 어떤 유흥도 좀 좋아하는데 상대방은 그런 것들을 전혀 좋아하지 않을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과 뭔가 안 맞는 것들이 하나하나 하나 생겨가지고요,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 상대방이 나한테 어떤 애정을 표현해도요, 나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물론 상대방도요, 나를 이해를 잘 못해줍니다. 왜냐면은 자기는 항상 책과 또는 공부 또는 일, 그런 것들만 항상 해오던 사람이다 보니까요, 누군가랑 술을 늦게까지 먹는다? 이런 것조차 잘 이해를 못 해주는 사람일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성격 자체가 굉장히 온순하기 때문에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요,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요, 굉장히 이 응어리들이 차곡차곡 차곡 쌓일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충분한 대화와 상대를 이해해주고 존중해주고 배려해주는 그러한 자세를 임해서 그 사람과 연인관계로 발전해야 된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연애를 하기 전부터 미리 얘기를 하세요. 나는 친구들과 술 먹는 것도 좋아하고 노래방 가는 것도 좋아해. 그렇다고 내가 헛짓거리 하고 다니는 건 아니고 그냥 스트레스 풀러 종종 친구들하고 만나서 노는 게 다야. 이런 식으로 미리 그 사람한테 얘기를 해두면은요, 그 사람도 아, 저 사람은 저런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푸는구나 라고 이해를 해주고 넘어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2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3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에 나한테 다가오는 그 사람은 과연 어떤 식으로 나한테 다가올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은요, 나한테 다가올 때요, 뭐든지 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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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다가올 겁니다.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진짜 만족스러워서 그 사람도 하고 싶어서 오케이를 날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마음속에 한 구석은요, 아, 난 이거 하기 싫은데, 아, 난 이거 먹기 싫은데, 아, 나는 진짜로 이거는 좀 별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계속 생각하면서도요, 계속 나한테 오케이를 날리면서 점차 점차 다가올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영화도요, 어떤 멜로라든가 아니면 로맨스를 굉장히 안 좋아하는데 자신은 SF나 판타지 보고 싶으면서도요, 우리 3번 분이 멜로나 로맨스 보자고 하니까요, 그냥 오케이 때리고 같이 영화를 보는 약간 좀 배려가 넘치기는 하는데요. 그거를 그냥 상대방에 대한 배려나 이해로 끝나면 되는데 마음속에는요, 아, 왜 쟤는 나를 배려해주지 않지? 나는 이만큼이나 해주는데, 이런 식으로 어떤 꽁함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썸을 타거나 연애를 하면은요, 자기가 굉장히 힘들죠, 일단은. 그리고 그걸 언젠가는 또 나한테 풀 텐데 그러면 서로가 힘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나한테 다가올 때 한 번 더 물어봐주는 그런 센스가 필요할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너 진짜 이거 먹을 수 있어? 너 진짜 이거 좋아해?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되물어줘서 상대방에 대한 확답을 들어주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이번에 나한테 다가온 사람의 외모는 과연 어떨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외모는 솔직히 준수한 편은 아닙니다. 근데 그 사람은요, 자신과 어울리지 않은 어떤 헤어스타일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옷 스타일들을 입어가지고요, 원래도 준수하지 않은 외모가요, 너무 과하게 꾸미니까요, 더 보기가 별로 안 좋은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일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다 하나의 개성인 것 같아요. 상대방은 이런 스타일이 좋고 자신만의 어떤 독특한 개성을 갖추기 위해서 남들은 하지 않는 어떤 스타일을 고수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는데, 남들이 봤을 때는요, 아, 쟤 그냥 평범하게 하고 다니면 평타 이상인데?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남들과 다 똑같은 모습보다는요, 어떤 개성 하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더 매력적으로 끌릴 수도 있죠. 그래서 처음에는 그 사람의 외향이 살짝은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지만 나중 가면은요, 그 사람의 그 독특한 외향 덕분에 내가 그 사람한테 더 빠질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그 사람의 성격은 어떨까요? 그 사람의 성격은요, 솔직히 말해서 쉽사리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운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사람은 꽁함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성격 자체가 원래 좀 삐지는 성격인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약간 좀 음주가무 같은 것들을 많이 좋아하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썸 때는 잘 나타나지 않는데 그 사람과 연애를 하다 보면은요, 이 사람이 삐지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요, 우리 3번 분이 좀 힘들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 어떤 스킨십 같은 것들도 많이 좋아해가지고요, 나는 지금 피곤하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싶은데 자꾸 와서 쪼물딱쪼물딱 쪼물딱 거려가지고 내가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이 사람은 약간의 애정결핍이 있을 수 있고요, 자존감이 조금 낮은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3번 분을 좋아하는 마음이 가짜는 아닌 것처럼 보이고 있으니까 그 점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그 사람의 직업은 어떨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사람은요, 어떠한 직장에 처음 이제 들어갔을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 어떠한 사업을 이제 막 스타트를 하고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막 처음 무언가를 시작한 거는 맞는데요, 그 사람의 직업적 미래가 정말 밝아요. 누군가 이끌어주는 사람도 있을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사업을 해도 망할 사업은 아닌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점차적으로 그 사람은 직업적으로 성장을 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보이고 있고요. 외향이라든가 성격은 조금 안 맞을 수 있지만요, 우리 둘의 궁합은요, 굉장히 괜찮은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나 하나만 바라봐 줄 수 있는 확률도 굉장히 높고요. 연인관계에서 더 나아가가지고요, 우리 둘의 먼 미래까지 한번 그려볼 정도로요, 그 사람과 나의 궁합은 잘 맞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중간중간에 어떤 대화를 통해서 상대방도 자신이 잘못하고 있는 걸 깨우칠 수 있고, 우리 3번 분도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잘 들어주고 수용해주면서요, 우리의 관계가 더욱더 돈독해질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으니까 외모는 조금 준수하지 않지만 독특하고 모든 걸 다 나한테 맞춰주려고 노력하고 살짝은 조금 애정결핍이 있는 것 같지만 이제 막 일을 시작한 사람 또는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사람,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나한테 다가온다라고 하면은요, 주의 깊게 한번 봤다가 나와 연인이 될 만한 그런 인연이라고 하면은 한번 조심스럽게 다가가 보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은 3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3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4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에 나한테 다가오는 사람은 어떤 식으로 나한테 다가올까? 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은요, 먼저 다가오기보다는요, 먼저 다가와 주기를 바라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그렇다고 그 사람이 아무 시그널도 안 주는 것은 아닙니다. 나한테 어떤 신호를 계속 보내기는 할 건데요. 그 사람 딴에는요, 굉장히 열정적으로 열심히 다가가고 자신의 어떤 시그널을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보낸다라고 그 사람은 생각하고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지만, 우리 4번 분들 입장에서는요, 굉장히 아리까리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니까요, 어떤 확신이 계속 안 쓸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 그 사람도요, 나한테 전해주고 싶은 마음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은 어떻게 다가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약간은 자존심을 좀 내세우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렇다면 살짝의 살짝의 시그널을 보내주는 이 사람의 외모는 어떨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사람의 외모는요, 굉장히 준수한 편입니다. 더군다나 더 꾸미기까지 한다라고 하면은요, 정말 연예인이나 모델 피신할 정도로 그 사람의 외향은 굉장히 뛰어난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더군다나 보기만 해도 굉장히 사랑스럽고요. 사랑해, 귀여워, 너무 이뻐, 너무 잘생겼어, 이런 말들이 술술 나오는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다른 사람도 그렇게 보는데 우리 4번 분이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면은요, 너무 행복하고 너무 만족스러운 그런 얼굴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외향만 놓고 봤을 때는요, 정말 뭐 하나 빠짐이 없는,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외향이 굉장히 이렇게 뛰어난 사람의 성격은 어떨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성격도 좋아요. 어떻게 이 사람은 성격도 굉장히 좋고요. 굉장히 오픈 마인드고요. 자존감이 좀 높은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로 인해서 그 사람은 어떤 연락에 대해서 많이 집착을 한다거나 우리 4번 분이 다른 친구를 만났는데 약간 좀 올가맬 것처럼 보이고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그 사람은 어떤 이상한 부분에 똥꼬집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뭐든지 다 맞춰주고 뭐든지 다 오케이 해주는 사람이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하는 그 부분에서만큼은요, 우리 4번 분이 조금 져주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그 사람은 자신만의 어떤 독특한 가치관이라든가 아니면 어떠한 곳에 많은 상처가 있어가지고요, 연인을 만날 때 딱 특정 한 가지만은요, 정말 그 사람이 양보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물론 그 부분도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긴 하지만요, 많은 것들을 그 사람은 양해해 줄 것처럼 보이고 있기 때문에요. 그 사람의 싫어하는 행동은요, 웬만하면 하지 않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고요.
그 사람의 직업은 어떨까 봤더니 약간 좀 불안정한 직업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자신이 하고 싶은 것과 먹고 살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 둘 중 하나를 충돌하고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프리랜서인데 직업이 두 개인 거예요. 근데 둘 다 하기에는요 너무나도 힘들어가지고요, 둘 중 어느 것을 선택할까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직업적으로는요 안정적인 직장은 아닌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의 명예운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요, 나중 가서라도 좋은 직장에 취업을 하거나 좋은 사업을 꾸릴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근데 시간이 좀 다소 걸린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 이렇게 외모도 준수하고 성격도 괜찮은 이 사람이 나와의 궁합, 과연 우리 4번 분과의 궁합은 어떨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궁합 자체는요 크게 나쁘지는 않은데요, 그렇다고 엄청 좋지도 않아요. 그냥 일반적인 연인과의 궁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사람과 연애 초반 같은 경우에는요, 여행도 많이 다니고 이것저것 이야기라든가 약속들도 많이 하지만요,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요 약간의 맞지 않는 부분들이 계속 겹쳐가지고요, 생각했던 것만큼 굉장히 이쁘고 아름다운 연애는 아닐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타로 카드는 제가 늘 말씀드리길, 정해진 운명이 아닌 이렇게 안 좋은 일도 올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대비하세요 라는 것을 보기 위해서 보는 것이 바로 타로 카드잖아요. 그 사람과 썸을 타거나 연애를 하면서요, 어떤 부분에서 안 맞을 것 같다라는 것을요, 그 사람과 썸을 타거나 연애를 하면서요, 아, 이 부분은 저 사람과 뭔가 좀 안 맞는 것 같네 라고 생각이 되면은요, 대화를 통해서 천천히 풀면 돼요. 분명히 해답은 있을 거고요. 노력하면은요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별거 아닌 문제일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요. 사소한 것들이 많이 쌓여가지고 큰 것이 되지 않도록 그때그때 푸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은 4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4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 이선생이었습니다.